건강 한평생 첫 번째 정보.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영양제 너무 많아서 도대체 뭘 먹어야 할지 모르시겠죠. 그런데 시니어 건강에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건 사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아셨나요? 첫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햇볕만 잘 쬐면 되는데 요즘은 실내 생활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이나 낙상 위험을 줄이려면 비타민 D는 꼭 필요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국내 기준으로는 800에서 1000 IU입니다. 비타민 D 영양제는 정제, 연질 캡슐, 스프레이 등 형태가 다양하지만 흡수력과 편의성을 고려하면 연질 캡슐 또는 스프레이형이 좋습니다. 특히 소화력 약해진 시니어에게는 연질 형태가 부드럽고 부담이 적죠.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반드시 식후에 섭취해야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4000 IU 이상의 고용량의 비타민 D를 장기 복용 시 의사와의 상담은 필수입니다. 제품 고를 때 팁은 비타민 D3 콜레칼시페롤 형태인지를 확인하세요. 비타민 D2보다 흡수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GMP 인증 등 국내외 제조 안정성 표시를 꼭 확인 후 구매하세요. 두 번째는 오메가3입니다. 생선에 많은 성분인데 생선을 자주 드시지 않는다면 오메가3 보충이 꼭 필요합니다. EPA와 DHA 이 두 가지가 오메가3의 핵심인데요. 제품을 고르실 땐 합쳐서 800mg 이상인지 확인하시고 RTG형 오메가3인지도 체크해보세요. RTG형 오메가3란 천연형 구조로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또한 IFOS 인증 여부를 보시면 되는데요. 국제 오메가3 순도 인증으로 중금속 산패 테스트까지 완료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EPA, DHA 함량 표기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1000mg 중 실제 EPA 플러스 DHA가 몇 밀리그램인지 꼭 확인하세요. 오메가3는 심혈관 건강, 중성지방 감소에 효과가 있고 이 영양소 또한 지용성이라 식후에 복용하시는 게 흡수도 좋고 부담도 덜합니다. 단, 혈액 응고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이 먼저입니다. 영양제 너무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복잡하게 챙기기보다 꼭 필요한 것만 정확하게 알고 챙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비타민 D와 오메가3, 건강한 한평생을 위한 작은 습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주 건강한평생 시리즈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